경주 곧 출발합니다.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 일 경주 국산 육 등급 말들의 천이백 미터 질주가 시작됐습니다. 사 번 포에버로드의 출발이 매끄럽지 못했습니다. 경주는 이 번 피스톨컷, 전진구 기수가 앞쪽에서 선행을 잡았습니다. 바깥쪽에서는 가장 바깥쪽 게이트 구 번 이지스크라운 다나카 기수와 함께 바깥쪽 이 위로 따라옵니다. 뒷선 안쪽에서는 삼 번 서기 크레스트, 바깥쪽에서 칠 번 벌마이랜드가 사 위로 따라붙고 중위권에서는 일 번 스마트 유림이 가장 앞서 달립니다. 바깥쪽 오 번 퍼펙트 포인트, 그 뒤쪽에서는 팔 번 신스타원과 육 번 두바이스타, 최후미에는 사 번 포에버로드 여전히 처져 있습니다. 구 번 이지스크라운과 안쪽 이 번 피스톨컷, 이 두 마리가 계속해서 선두권 접전 승부를 펼치는 가운데 관심을 모으는 칠 번 벌마이랜드가 바깥쪽에서 걸음내면서 삼 위권 따라붙으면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직선주로 이 번 피스톨컷 여전히 안쪽에서 선두입니다. 바깥쪽에서는 구 번 이지스크라운, 뒤쪽 삼 번 서기 크레스트, 바깥쪽 코스를 노리는 칠 번 벌마이랜드, 칠 번 벌마이랜드가 이제 삼 위 자리를 넘어서면서 이 위, 일 위 자리까지 넘보고 있습니다. 이 번 피스톨컷이 여전히 안쪽에서 선두권 다툼, 그리고 바깥쪽에서는 삼 번 서기 크레스트와 그리고 계속해서 걸음내면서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는 칠 번 벌마이랜드, 그리고 안쪽 삼 번 서기 크레스트, 칠 번 벌마이랜드가 여전히 선두 자리를 이제 지켜내는 가운데 안쪽에서 삼 번 서기 크레스트가 안쪽에서 선두 자리 뺏어내면서 삼 번 서기 크레스트, 칠 번 벌마이랜드, 이 번 피스톨컷까지 삼 번, 칠 번, 이 번 순이었습니다. 삼 번 서기 크레스트 데뷔전 데뷔승, 경마 팬들에게 강렬한 첫인상을 남깁니다. 부경 제일 경주 삼 번 서기 크레스트가 결승선 막판 걸음을 내면서 우승을 가져옵니다. 그리고 칠 번 벌마이랜드가 준우승, 이 번 피스톨컷이 삼 위를 기록했던 부경 일 경주. 전체 경주 다시 보시겠습니다. 사 번 포에버로드.